안녕하세요. 행부남TV입니다. 여러분, 팍팍해진 삶 속에서 로또 1등 당첨의 기분 좋은 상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그런 행운을 기대하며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주 1120회까지 진행된 로또에서 가장 당첨이 적었던 번호들을 공개하겠습니다. 1120회차까지의 정보를 모두 모아 통계를 냈으니 로또 구매 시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통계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최다 로또 당첨 번호와 최저 로또 당첨 번호의 당첨 횟수는 무려 50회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는 통계적으로 매우 유의미한 차이이므로 로또를 구매할 때 이 번호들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로또 구매 팁도 전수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적게 당첨된 로또 번호를 1위부터 6위까지 소개하고 역대 당첨 번호를 기반으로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적게 당첨된 로또 번호 6위부터 1위, 6위 25번 총 156회, 5위 29번 총 155회, 4위 2번 총 154회, 3위 41번 총 153회, 2위 22번 총 148회, 1위 9번 총 142회. 이렇게 가장 적게 당첨된 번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을 종료하시면 후회하실 것입니다. 이제 로또 번호를 고르는 팁과 로또 용지 보관법, 대길 선생님의 로또 구매 요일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로또 용지 보관법. 로또 용지를 절대 접어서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절대로 접거나 구겨서 보관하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돈이 구겨진다는 것은 재물을 억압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로또 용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또 용지는 당첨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재물로 취급됩니다. 따라서 로또 용지를 꾸깃꾸깃 접어서 주머니나 지갑에 보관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로또 구매 팁. 로또는 45개의 숫자 중 6개의 숫자를 맞추면 1등에 당첨되는 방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로또를 할 때 어떤 번호를 선택할지 고민합니다. 첫째로 연속된 숫자의 1, 2, 3, 4, 5, 6를 선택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로또는 완전한 무작위성에 의해 번호가 선택되므로 연속된 숫자가 나올 확률은 낮습니다. 둘째로 연속된 숫자는 다른 사람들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당첨 시 상금을 나눠야 할 확률이 큽니다. 셋째로 로또 번호는 무작위성의 결과이므로 연속된 숫자나 규칙적인 패턴을 선택하면 당첨 확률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다양한 번호를 선택하여 다른 사람들과 겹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 알고 있는 번호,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지의 생일 번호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로또 구매 요일. 많은 사람들이 토요일에 로또를 구매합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목요일에 로또를 구매하는 것이 1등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목요일에 로또 판매량은 약 11%지만 1등 당첨자는 13%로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로또 구매는 목요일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들을 통해 여러분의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로또는 운에 의해 결정되지만 통계를 참고하여 번호를 선택하고 구매 요일을 신경 쓴다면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큰 행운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